서울교구가 주최하고 서울교구 원음합창단과 원앙상블이 주관하는 서울 원음합창단 제31회 정기연주회가 10월 27일 오후 3시에 소태산 기념관 소태산홀에서 진행됩니다. 합창과 현의 하모니, 원음, 동행, 희망이라는 주제로 구성됩니다. 경남교구 제21회 원경문화제가 10월 27일 오후 1시 30분부터 5시까지 교구청 법당에서 진행됩니다. 1부의 강연대회, 2부의 지구별 장기자랑으로 구성되며 건물 로비와 여러 공간을 이용한 다양한 전시전도 함께 진행됩니다. 창작 뮤지컬 온 더 엣지가 원광대학교 60주년 기념관 아트스페이스에서 10월 30일부터 11월 3일까지 총 6회 진행됩니다. 원기 104년 총단회 및 총회가 11월 2일부터 3일까지 원불교 중앙총부에서 진행됩니다. 2일 오전에는 총단회가, 오후에는 수덕회가, 야간에는 만만대소회가 반백년 기념관과 중앙중도훈련원에서 진행되며 3일 오전과 오후에는 중앙교의회가 반백년 기념관에서 진행됩니다. 대전 충남교구가 제5회 교구장배 탁구대회를 11월 10일 오후 12시 30분부터 대전 서구에 위치한 김남수 탁구클럽에서 진행합니다. 팀당 참가비가 있으며 대회 전에 접수팀이 모여 추첨으로 대진표를 결정하게 되니 대전 충남교구로 문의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북교구 교리실천 강연대회가 11월 11일 오후 2시에 전주교당 4층 대각전에서 열립니다. 교구 내 청년 및 일반 교도가 대상이며 내 삶을 바꾸는 상시훈련이라는 주제 아래 동정간 공부 내용, 기도생활 중 감상 내용, 유무념 정진 내용, 의두, 성리, 법문사경 공부 등의 소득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충북교구에서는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중앙경찰학교 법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교육생들과 강의실에서 법회를 보고 있으나 중앙경찰학교 내에 원불교 법당 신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충주교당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매거진 원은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우리 교당 이야기, 훈련 이야기, 도반과의 마음공부 이야기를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원음방송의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다양하고 알찬 원불교 프로그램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또 매거진원의 소식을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으로 신청해 주십시오. 매거진원의 영상 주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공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매거진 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10월의 마지막 주 매거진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